<laughs>
무서워서.
야, 소, 야, 속도 개 소름 돋았어 방금. 나 아니 일부러 픽 풀고 그냥 선택창 그거 넘어가고 있었는데 와 피지컬 지렸네 이거.
딱 스티커 붙여고 마우스 커서 갖다 대놓으라고.
그래.
나 한참 모이라 할 때 거기다가 네임펜으로 칠할라 그랬다 진짜.
내가 한참 애쉬 처음 나왔을 때 빠데에서 그랬다고.
아니 그러지들 마세요. 왜 이렇게 추하게 게임하세요 다들. 뭐 하시는 거예요?
난 네임펜 네임펜으로 찍어놓을 뻔- 점 찍어놓을 뻔했다 진짜. 모이라 모이라 자리에다가.
아니, 되게, 아니 되게 추하게 게임하셨네. 아하
나 거기다 화장품
왜
곤란하시다.
세워놓고 있었다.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아 근데 내가 볼 때 저분은 그냥 그냥 고였어. 내가 볼 때 자체가 고였어.
겐지 위치를 그냥 본능적으로 알고 계시다고.
아니, 별, 별 생각 없이 좀 늦게 잡긴 했는데 와 그
아 뭐야, 위도우
집중 안
빛의 속도로 가져간다.
있다.
했네.
야, 야 불이 있다. 좆됐다 이거.
아, 키 불 있는데 이거 <laughs> 못 뛰가 못 들어가겠는데?
야, 위야 위도한테 뛸래 그냥?
거점 갑시다.
위도한테 뛸래요?
거점 갑시다. 거점.
야타 개피. 아이고.
진짜?
아, 라인 뛰어오는 소리 봐. 야, 톨비 있다.
아이고, 녹았어.
라인 개피. 라인 할짤 포탑 있다.
나이스.
야 위도 야 이거 얘네 조합 더럽네 이거.
아씨.
낙사한다.
우리 뭐야?
야 빨리 빨리 출발 주고 다시 가자 이거.
조- 탕조합 바꾸자 우리.
아, 삼 힐이구나. 라인 라인 할까요?
어 라인 하는 게 조금 편할 것 같긴 해요.
최소 라인은 있어야 될 것 같. 라인 디바가 나을 것 같은데.
자리아가 낫지. 아 일단 해보자 이거. 자리아가 좀 나을 것 같아.
거기 나와, 최영상 나와.
야 불이 빠졌다.
우리 부좋아.
아 불이 야 이거 뭐냐?
라인 부좋아.
방풀인가?
겐지 아니 야타 개피.
위도 오른쪽 이 층, 위도 오른쪽 이 층. 여기 창문 창문 창문.
야타 피.
와,
야, 야 미친 쟤.
못 봐요.
막 밀고.
아니 야타님 저 따라서 돌면 안 돼요. 나 야타님 도는 거에 내가 들켰어 이거 실화야?
내가 돈 게 아니라 나는 맞아하고 숨어 있었어.
아니 그 아니 야타가 그 왼쪽을 왜 갑니까?
아이,
아하.
와, 겐지님 까비.
아이고.
바로 거점 가면 되겠다.
가자, 가자.
가운데 위도 있다. 오른쪽 훅 샷.
여기 거점 가자, 거점.
아씨 돌았는데 불키냐 저 쓰레기 저거. 거점 들어갈게요 그냥.
낙사 조심하시고.
아 루시 부좋아 자. 아 지랄 진짜.
위도 보,
야,
어,
아이고.
아 왜 이렇게 터지냐 이거. 아 짜증나.
나, 나 좋아 좀, 좋아 좀, 좋아 좀.
붙여놨어.
나이스.
왼쪽 왼쪽 야타.
아야. 야, 위도 무섭네.
라인님 그 거점으로 와보실래요? 잘 안 보이는데.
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낙사, 낙사 조심. 초월 아야.
아, 기대 좀.
뒤로 빼자, 우리 쭉 빼자. 겐지 하나 나올 수 있어요? 그냥 쭉 나와봐.
아 저 새끼 솔저야 씨발.
뒤로 나올게요.
아 말린다. 갑자기 개 말린다. 왜 이러지? 아, 야 초월 빠졌거든요 쟤네. 똥겐지만 대피야 내가 볼 때.
소리방벽 있을 거예요.
비트 빼면 내가 볼 때 우리 자탄 차.
라인 좋아.
아니야, 얘네 야타가 길다. 와, 진짜 그걸 개 때리네, 이거.
응, 다 뺐다.
거점 가야 돼, 거점 가야 돼.
못 밟나?
거점 못 간다.
못 밟나?
어머머, 뭐야.
거점, 거점.
아이고, 씨.
아이.
이번 판은 꼬였다.
까비, 까비. 아, 야, 이거 미안. 트레, 트레, 아, 트레 할 때 개 말렸어, 진짜 미안. 와.
일단 얘는 밴하고.
겐지가, 겐지가 다 했는데, 이거. 하하.
아, 미? 어, 여기는 윈디가 낫지 않음?
아, 저거 야타 저거 플레 개 족구라야. 미친 새끼 저거.
뭐 어때?
구랄 치고 있어.
플레 아니어도 상관없잖아. 저 플러스 방인데. 욕하지 마세요. 어차피 플러스 방이니까 상관없잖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와, 이거 완전 옛날 조합인데.
덜 좀
할만해, 할만해.
갑니다, 바로. 나이스.
주방 빠졌다, 주방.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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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라인 루시 낙사 안 돼.
와, 나 죽겠다.
어, 뭐, 나, 뭐, 낙사로 봤. 히트 보자, 히트 보자, 히트 보자. 조심 볼게요, 바로. 조심 뭔지?
아, 위도 못 도와주냐, 이거?
아이고 끼었다.
미안해요.
아,
우리 아나 없다.
아, 야타 박히는 거 봐. 라인 피 별로 없어.
할만해, 근데.
나이스 겐지.
할만하지 않아? 할만하지 않아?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어우, 쉣.
어,
위도 백 맥크리 나왔네.
낙사 조심.
맥크리 있어요, 조심하고. 딜
확인, 확인.
아이고.
브리, 야, 브리기테 원래 있었니?
에, 캐스, 캐스.
아이고, 죽었는디?
꽝 맞았어. 오이구야. 많이 죽는다.
아, 나 없었다. 나이스.
라인 잔다.
알려주세요.
아, 잠깐만, 나 총알, 총알.
해마요.
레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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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임이 안 맞아.
조졌다, 이거. 데리고 했는데.
나이스.
오.
가면 간. 아 빨리 와. 빨리 얘들아 빨리 와.
바로 거점 갈게요.
하고 있어.
리차님, 그렇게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리 비트 찍은 거 맞지, 이거?
아, 못
낙사.
야, 우리 팀 살려.
먹었다.
아, 야, 루시우 잘한다. 루시우가 다 한다.
나이스, 루슈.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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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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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 나이스, 낙사.
라인 보자. 컷.
야, 몇 명을 떨궜냐 지금.
야, 퍼킹 브리, 퍼킹 브리.
오, 뭐 딜러들만 한다는 그 말은 루시우가 해.
야,
야, 퍼킹 브리, 야, 잡아야 되는데, 저거?
내가 몇 명을 잘랐냐. 봤지?
<laughs> 얼마나 더 해야
빼빼빼빼.
장난 아니지 봤지?
돼.
야, 저 퍼킹 브리 잡아야 되는데, 저거?
먼저 가, 먼저 뛸까요, 우리?
어제네 일로 온다. 낙사 가도 될 것 같은데. 와, 미친.
와야 가운데.
야, 브리를 브리를 브리 잡아야 돼.
야, 야, 브리맨, 브리맨.
아이고 피치네.
아, 개재밌다.
한명 어디서 나와야지 된다. 아,
아 진짜 저거.
와, 진짜 영 점 오 초 컷이었어, 방금.
안 비빌게요.
아니 쟤네 쟤네 궁 많이 빼지 않았나요 이번에?
아이고.
많이 뺀 것 같아.
잔인하게 죽.
초월 아 비트 빼고 랠리 빼고.
초월 있을 거야.
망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맞지 오케이. 자탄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나 뛸게요.
저기 초월 뺐다고?
아 비, 어,
루슈 가운데서 낙사 노린다.
안 됐을걸요?
아 비트 뺐어 비트 뺐어. 초월은 몰라.
와, 영 점 일 초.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야, 나 아이고 초월 뺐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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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겐지, 뽕겐지
철했다, 철했다.
아이고.
하자. 아이고.
다음 턴 뻥겐지.
다음 거 뽕겐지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소리방벽 아직 안 왔을 거예요.
<laughs> 진짜. 나 미치겠네.
이러면 위로 질풍 아시죠?
아, 그냥 갈게요.
아, 예.
나갈 수 있자, 나갈 수 있자.
같이 뛰어.
야, 다 뭐.
빼요. 힐 좀 힐 좀.
자,
야, 자리야 필인데? 자리야 못 보냐?
와, 이거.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필.
와 라인 낙사. 아깝다.
자리야 진짜 필인데?
라인 컷, 라인 컷.
자리야 잡아야지, 님들.
자리야.
나이스.
그 다음 맥크리, 그 다음 맥크리.
맥맥맥맥맥맥.
아, 맥크리 왜 이렇게 아파?
야, 미안.
야, 맥크리.
치명상이 너무 많아.
야, 거점 안에 루시오, 거점 안에 루시오.
하나씩 봐 하나씩 봐.
자.
야, 맥크리 거점 밖에 이거 반핀데, 이거?
왜, 왜 그리?
여기 있다, 겐지 쪽에.
자, 자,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낙사.
와우.
오.
아하, 나이스.
피요, 투피.
아, 주방 국민, 씨.
너무 무리한다 너무 무리한다.
됐어, 됐어. 가방 빠졌어요.
저 얘들 다리에 올라오면 그냥 먼저 걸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타 주방에 혼자 있냐?
갑니다.
야타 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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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돈다, 자리야 돈다.
아 라인 제발. 라인 라인
자리야 돈다.
컷, 컷, 컷.
나만 본다. 거점에 맥.
아, 미안, 겐지야.
거점에 맥.
아, 너 궁이 있는지 몰랐어. 야, 야, 야!
좀 뒤져라.
이들 할만해요.
오지마.
라인 왔어요, 라인 왔어.
할만해, 할만해.
어, 죽으면 안 되는데.
아타피, 아타피 따기, 아타피 따기.
야, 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타컷, 야타컷.
어? 아씨.
와, 이걸.
어 석양 빠졌다. 게이드. 막타예요 우리.
막턴일 듯.
우리 막타다.
이 새끼 떨구고 시작을 해야지, 이걸. 아우, 게임 개같네, 진짜. 밟을 수 있어, 이거?
야, 야.
밟, 밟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어, 야, 어? 오케이, 야, 밟았다, 밟았다.
레킹볼 살려요, 우리.
야, 브리키 짜리, 브리키 짜리. 와, 개같네?
야, 야, 몇개 개딸피.
야, 박밀 없다, 박밀 없다. 박밀 이게 찬다고?
확인, 확인. 와, 씨.
야, 초월.
야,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야, 초월 뺐어, 초월 뺐어. 할만해. 천천히 해봐.
도는 중, 도는 중, 도는 중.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도는 중, 도는 중.
아, 우리 겐지 죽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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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이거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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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잡아, 야, 타워 잡아.
라인컷, 라인컷.
야, 야타, 너 죽여버려, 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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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
이겼다.
야.
점수 일 대 일. 아, 여기 수준 왜 이렇게 높아?
아, 이 맵은 라장가.
나보고 딜러 하라고? 좋아.
삼 일 둘이 해도 되지 뭐.
어? 삼, 삼이라는 소리, 삼이라는 소리였는데, 여기, 여기 삼삼만큼 깡패가 없어, 이 맵.
여기 여기선 삼 일 해도 되죠.
나이스.
관제센터는 삼 삼이죠.
아, 그쪽.
파이팅 파이팅.
아니, 이, 이 맵 경쟁하면 그냥 애들이 말 안 하고 삼삼 알아서 찍던데? 나도 그래서 안 하고 있는데, 이거?
아, 그, 글점, 글점.
야타 한피, 야타 한피.
야타 개피.
야, 이 새끼 먼저 들어가, 들어가지?
라인 간다, 아리고.
라인 개피.
야, 거점, 아, 들어가, 그냥 밀고 들어가, 이거 우리가 이겨.
나이스. 와, 저걸 케어 저걸 케어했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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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죽어,
나이스 키트 죽었다, 키트
오른,
안 죽어, 쫄지 마, 쫄지 마.
죽었다.
오른쪽에 맥 있다.
거점으로 가자, 거점으로 가자.
야, 불이 없어서 할만해, 불이 없어서 할만해. 피 관리만 해봐.
헐. 살살살살.
호우님, 호우님 믿는 거 알지? 호우님 믿는 거 알지? 앞으로 가봐.
오른쪽 석양, 오른쪽 위에 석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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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글.
나이스, 재웠다.
호우님 믿는 거 알지? 라인 일 밴, 라인 일 밴.
날 들어봐, 날 들어봐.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야타 제 피를 산다고 저걸?
망치 알다. 소리방벽 있어요.
와, 야타 개우반데? 야, 야타 뒤에 있어. 야타 우리 뒤쪽에 있어요. 필인데? 브리님 믿어요. 나이스요.
나이스.
오른쪽에, 오른쪽도 맥 돌라 그런다.
망치 가지고 소용 거 빠지네.
야, 쟤네 자탄, 초월 개많이 빠졌다.
소리방벽도, 소리방벽도 빠졌어, 지금.
석양도 빠졌어, 석양도.
방추, 방추 빠졌어, 방추.
주방 빠졌다, 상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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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잡기. 아, 침팬팀
어, 뭐야, 뭐야?
왜 죽냐?
일점, 일 점 오.
아, 이거 진짜 무슨 일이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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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내 참.
밀어, 밀어, 때려, 때려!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미안. 나 근데 비비스고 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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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야, 거점, 거점.
상대 망치 왔을 거예요, 지금. 오른쪽에 맥.
야, 보, 야, 뒤로 좀 빠질 수 있어요?
거점으로 밀면 돼, 거점으로 밀면 돼.
나이스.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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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야, 라인 픽다게, 라인 픽다게, 일단.
어,
아,
라인 좋아.
아.
라인 빠따지래, 라인 빠따지래. 쫄지 말고 빠따지래, 그냥. 다 죽여버려, 그냥.
아, 야타 너무 잘 바뀐다.
어, 약간 잘하더라.
거점 우리 거예요 지금 어차피.
오케이, 초월 뺐고.
야, 날, 날, 날 좀. 아.
어?
아, 야, 괜찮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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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야, 근데 많이 먹었다.
야, 나 진짜 알았으니까 이거 갖고 와라.
뺄게요.
까비, 까비. 맥도 잘 쏜다.
에, 맞지 말고 모여와봐.
어, 맥크리가, 맥크리 낙하가 거의 주스일로야, 지금.
응.
자.
랠리 받고 들어갑시다.
어, 방밀망치 하실? 아, 씨, 미안.
야, 라인맨, 라인맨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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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이고.
어?
와, 죽겠다.
아, 비트, 아니, 왜, 왜, 왜.
아, 잘렸네.
아, 이건 아깝다, 또.
아, 아깝다. 죄송 죄송.
까비, 까비.
괜찮.
권능 모을게요. 나 금방 모아.
오, 몇 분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
루슈, 오죠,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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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아, 제발.
어휴.
야, 괜찮아, 괜찮아. 쟤네 궁 다 뺐어. 아마도.
응.
아씨, 똥만 없었어도 바스티온을 한번 방벽 갈았다, 이거. <laughs>
그래, 자탄 돼지 가자, 자탄 돼지.
야, 이거 그냥.
계속 빠지고.
야, 돼지, 야, 돼지만 케어해봐.
오른쪽에 불이 숨어있다 지금.
뽕돼지로 그냥 방벽 갈아버리자, 이거.
오른쪽에 불이 숨어있어.
돼지만 케어해.
방금 나왔다.
돼지 간다, 돼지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 야, 돼지한테 방벽 써준다, 이거, 그리고. 아, 이거 방벽 없다.
뭐야.
다리야,
야, 뽕돼지고, 뽕돼지고.
라인.
아, 꿀인데?
수비공 다 뺐다.
아, 피관리 미쳤거든, 이거.
라인, 라인 잡아요, 라인. 오, 나이스.
방치.
아, 이겨, 이겨, 이거.
밟을 수 있나?
괜찮아.
아, 밟을 수 있나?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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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나이스.
와, 정신 사나워.
이거 방으로 갈래?
야, 라인 혼잔데? 죽여버려, 라인.
아니, 던졌다.
일 배.
루시우.
피했다, 피했다.
거점에 뚝딱이, 반피요.
루슈, 루슈.
루시우, 루시우.
와.
와, 이걸 이겼다.
아, 나.
아하!
나이스.
역시, 역시, 역시 이맵은 삼삼.
나이스.
정신없다.
더, 더러운 거 좀 인정한다.
어? 나 아니네? <laughs> 나 루시우 줄 줄 알았는데. 몇 명을 썰었는데 내가.
잖아. 야, 이거 그거잖아.
아, 한 번에 여러 명 썰었네.
아, 마무리가 오졌네. 마무리가 좋았다 이거.
아씨.
반응 봐.